안녕하세요. 12월 2일 목요일 ANHTV 베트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1월 29일 월요일 호치민 5군의 한 거리에 멀쩡한 주택이 갑자기 붕괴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주택에는 총 5명이 거주하고 있는 상태로 모두 붕괴된 건물 안에 갇힌 상태였는데 2명은 스스로 탈출에 성공하였고 3명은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구조대에 의하여 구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월요일 오후 5시 15분경 구조대는 건물 붕괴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2명은 가까스로 탈출한 상황이었습니다. 구조대는 갇힌 나머지 3명은 사다리 트럭 등 전문 장비를 활용해 추가 붕괴나 사고 없이 무사히 구조한 뒤 부상을 확인하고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다행히 5명 전원 붕괴 과정에서 일부 부상만 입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 현장을 목격한 이웃 주민은 건물이 붕괴될 때 마치 천둥이 내려치는 소리가 들렸다고 증언했습니다. 주택 붕괴의 경위에 대하여 공안 당국이 정밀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까지 조사된 바에 따르면 옆 건물의 부실 공사가 붕괴의 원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트남 중부지방과 중부고원지대에 지난 5일 동안 집중호우로 홍수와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최소 12명이 사망하고 5명이 실종되는 인명피해와 함께 수만 가구의 주택이 침수되고 정전되는 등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국가재난방지수색구조운영위원회에 따르면 사망자는 푸엔성에서 7명, 빈딘성에서 3명, 꼼뚱성에서 2명이 발생했습니다. 또 푸엔성에서 홍수에 휩쓸려 어린이 2명을 포함해 5명이 실종됐습니다. 또한 빈딘성과 푸엔성에서 6만여 채 주택과 수천 헥타르의 농경지가 침수됐으며 도로도 수십 킬로미터가 유실되었습니다. 중앙전력공사에 따르면 1일 오후 6시 30분까지 중부지방 및 중부고원지대 6개 성에서 7만 7,800여 가구의 전력이 복구됐습니다. 특히 닥락성, 꽝아이성, 칸화성은 100% 복구되었지만 빈딘성, 푸엔성, 꽝남성, 럼동성, 지아라이성에서는 아직 9만 4천여 가구가 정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산사태로 도로가 유실되면서 복구 작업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부지방과 중부고원지대는 지난 5일 동안 평균 500mm의 폭우가 내렸고 일부 지역에서는 하루 최대 375mm의 강우량으로 홍수와 산사태를 일으켰습니다. 현재 이들 지방에는 경찰과 공무원 및 군인들이 동원되어 실종자 수색과 함께 사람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현재는 비가 그쳐 수위도 점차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ANHTV 베트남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